안녕하세요. 브이의원 강남점 대표원장 유동균입니다. 저희 브이의원 강남점은 항상 가장 좋은 장비로 가장 안전한 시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미 세계적으로 검증된 울쎄라, 써마지, 티타늄 등의 오리지널 장비만을 고집하고 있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. 올해 울쎄라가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울쎄라피 프라임이 출시됐다는 소식을 듣고 리프팅의 원탑인 울쎄라가 더 좋아졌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가장 큰 변화는 이제 시술의 정확도와 효율성인데, 이제 요 울쎄라프라임은 이 기존 울쎄라가 가지고 있던 초음파 영상 기술이 훨씬 더 정밀해졌습니다. 피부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이제 에너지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데요. 울쎄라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볼 페인이라든지 통증, 이런 거를 훨씬 더 줄일 수 있습니다. 시술하는 저희 입장에서도 만족도도 높고 환자분들도 요 시술하는 결과에 대한 만족도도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울쎄라피 프라임은 단순한 리프팅 장비가 아니라 피부 탄력과 윤곽 개선을 원하는 고객들이 받을 수 있는 가장 과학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제 곧 브이의원 강남점에서 울쎄라피 프라임 시술을 선보이게 되는데, 저희만의 노하우를 이용한 세심하고 섬세한 터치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리프팅 효과와 결과를 고객분들에게 제공해드릴 계획입니다. 그래서 기존 울쎄라보다 한 단계 진한 리프팅 효과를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가장 안전하고 만족도 높은 리프팅 경험을 반드시 선사해드리겠습니다. 브이의원 강남점 대표원장 유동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